죄송합니다. <laughs> 뭐예요? <laughs>
걸렸어?
알겠다? 구독해주세요. 어. 근데 다시 바꿀래요. 바꾸고 싶다. 바꾸고 싶다. 야, 응.
아니야? 너 뭐하고 있어?
그냥 타고 있는 건데?
어?
발로, 발로 타고 있는 거야.
발로 차고 있는 거라고?
아니, 발로 타고, 타고 있는 거라고.
남들이 <laughs> 머리 박고 있는 것 같아. 머리 쓰고 있는데?
아니야. 아니?
맞는데?
안 돼!
맞다니까?
안 돼!
맞다니까?
아니야! 근데 여기 안에 슬퍼서 갔다.
아, 그래?
슬퍼서 여기 들어갔다.
알았어. 대장 이름이 뭐라고?
에, 바나클.
아, 바나클.
근데 거북이가 다시 나와 같이 버렸어.
음.
눈물 안 나오고. 그럼 씩씩하게 나왔다.
거북이 목 졸르는 거야?
응?
<laughs> 목 졸리는데?
아니? 안 돼.
맞다니까?
아니야.
그거 다 아니야.
아니야.
아니야?
응. 어, 어, 어. 방금 꼈다.
아, 방구였어. 아, 아, 냄새!
아!
야, 콰지가 쓰러졌어, 방구에. 방구에 쓰러졌어.
아니야.
맞는데?
아니야. 여행.
다잉?
걔, 나 이게 뭔지 알아요?
몰라요?
안 돼, 안 하는데.
더잉이 뭔데?
응, 어. 나가는 거야, 나가는 거야. 힝, 힝.
나가는 거야?
힝 나가, 힝 나가.
힝 나가 힝?
응. 여기 이렇게 해가, 응, 이게, 뭐야.
어. 탈출시켜줘. 머리가 걸렸어?
네.
머리가 커서 걸렸나봐.
응.
탈출? <laughs> 에이. 자, 자, 잠자란 말이야.
자, 아니, 쉽다.
다시.
자, 자, 이렇게.
아!
알았다. 맞았다.
맞았어?
응, 맞았다. 아이,
<laughs> 걸리는데.
걸려, 걸려, 아빠 걸려. 땅.
자, 내려갑니다. <laughs> 뭐예요?
걸렸어?
알겠다?
어?
야, 야.
콰지는 어떻게 할 거야, 콰지?
아니? 응, 하리는 계속 방망이 하고 있어.
왜?
하리는 방망이를 보다가 했으니까. 나와야지. 제제. 갑니다. <laughs> 네, 갑니다.